오냐 여기? 정면으로 오냐 설마? 아니지? 이 정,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여기로 안 와 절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챙겨드리죠. 그대로 누워있어. 치료 좀 부탁해.
<laughs>
시간 잡았다.
어어어? 아, 아, 아. 어우 아파.
시간 딱 맞췄어.
야, 거기 안 보여 얘들아. 다 안 보여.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화물에 아나 보는 중. 그 건물 안에.
기다려. 정확히 명중.
야, 맥크리 진짜 필 방 안에. 일 층에 맥크리 필 진짜.
나이스.
야, 이 층에 자리야 숨어있다. 이 층에 자리야 숨어있어. 근데 근데 미선이 점프하면 뽕 가자.
자, 어디까지 했더라? 데자뷰 느껴본
어디서 겉멋이야.
좋아. 훨씬 낫네.
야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아유 개새끼. 아 뭔 프로필 열어두고 화장실 가야. 피씨방에서 한번 해본 적 있어 옛날에. 사천오백 점 찍고 존나 신나서 피씨방 달려가가지고 한 시간 딱 충전해놓고 프로필 열어두고 잠깐 이제 화장실 갔다가 이제 음식도 사고 좀 오면서 재미 친구들 주변에서 와 이 사람 막 이러면서 막 하면은 좀 그때 살짝 그 자부심 느꼈지. 그럼 이제 딱 아무렇지도 않은 척 훈련장 한 바퀴 돌아주면서 에, 끌어치기 에임도 막 보여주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제 헤드셋 탁 써주면서 어 얘들아 미안한데 비켜줄래? 그리고 이제 경쟁 절대 안 해요. 빠데. <laughs> 한 번 딱 경쟁 들어갈 것처럼 마우스 커서 올려. 점수 어필해주면서 아 아니다 빠데 하자. 빠데 피케. 라... 나이스. 개날뭐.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 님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어쩌다 걸린 헤드샷. 이게 이제 게임을 바꾸는 거지.
땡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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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봐.
뭐야 씨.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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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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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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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도로. 야 산다라 산다라 산다. 루시님 혼자야. 그게 루시님 혼자야.
야 우리
파이팅! 화물 밀고 있을게. 죽을 때까지 싸워. 죽을 때까지.
녹 녹 바꾸.
오지마. 오지 말고 죽을 때까지 싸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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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타 여기서 한타 여기서 한타에 이것 좀 한타 고.
여기서 한타 여기서 한타.
야 한타 한타 야 삼거점 거의 다 밀었다. 기다려봐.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고속도로.
오케이 나이스 고속도로. 야 이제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존나 도망가. 리스폰 꼬였다 우리. 존나 도망가.
근데 위도나 화물 미는 포지션이었잖아 원래.
야.
어라? 이 새끼 뭐냐?
나이스 나이스. 땡겨봐 땡겨봐. 피스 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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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 야 개쉐 어. 와 라인하르트 개쉐리야.
브리 오른쪽 브리 오른쪽 여기.
바로 바람의 상처 날려버렸지 뭐야? 에따비 형 화물 밀어. 형 포지셔널 지키란 말이야.
에따비 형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에따비 형.
씨, <laughs> 밀고 있어 얘들아.
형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형이 활약할 때가 온다 형 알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럼 이제 화물 루시오가 밀어.
미쳤다. 나 주방 좀.
나 그냥 화물 밀어도 돼.
방에 호그 방에 호그 밀자. 방에 호그.
호그헤드 호그헤드 호그 에피.
이속 틀으란 말이다 개쉐리야. 여기 개새끼들이 그냥 바로 바로 막아 바로 막아 바로 막아.
뒤에 볼 뒤에 볼 뒤에 볼.
우직하게 막아 우직하게. 에따비 형 어때? 우직하게 막는 거지 뭐.
아 멋있어 멋있어.
나 약간? 마미리 어디가?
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아씨.
오케이 알겠어요.
사상 최초 미친 버스를 탔습니다. 약간 그런 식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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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화물미는 위도우가 있다? 사상 최초 킬딜금이 아니라 임무기여 시간 금을 먹었습니다. 야 딱 이제 이 제목으로 이제 올릴 준비하자 이제 얘들아. 빡게임에.
와 트레이닝 뽀뽀 받으려고 킬하는 거 봐.
형님 내 뽀뽀가 그렇게 받고 싶었어?
주방 빠지면 돼. 아 주방 주방 잘못 감 잘못 감.
주방 왜 나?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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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그래 개새끼들아. 에따비 형 에따비 형 뭐야?
어.
이천이십일 년 에따비날 델루나요 델루나요.
그래왔다 그래왔다.
앞에 지를래 지를래? 질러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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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질러 질러.
어 엄마 엄마 엄마. 앞에 지를래 지를래? 질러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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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질러 질러. 형들 여기서 한번 급발진 한번 해도 돼? 아 김먹지.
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메이 노심 메이 노심 메이 컷.
새끼 뭐야 이 새끼.
야, 겐지 뒤에 있다.
야 저렇다 개빨랐 개빨랐다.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팀원들. 어 새끼 힐러 누구야 힐러 누구야 힐러 누구야 씨발 힐러 누구야.
궁극기 충전.
바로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미...
땡겨 땡겨 씨발 땡겨.
주방 있어.
Push push baby push push baby.
아, 씨, 확성기냐고. 이 새끼.
야, 요, 칼, 칼 부러지겠다.
메인은 그냥 나, 섬난하는 걸로.
견뎌 견뎌.
던졌어. 나 이제 호흡을
아, 원헤드야.
전집중의 호흡,
아, <laughs>
집중의 호흡. 개새끼 짐승의 호흡, 짐승의 호흡, 탱커의 호흡, 짐승의 호흡, 짐승의 호흡, 탱커의 호흡, 짐승의 호흡.
아, 씨발, 뇌절의 호흡, 뇌절의 호흡, 매드무비의 호흡.
밑에 호흡.
해보던가 해보던가.
아씨.
망치랑 겐지 궁, 겐지 궁이랑 쓰면 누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지네? 야,
오히려 저 앞에 좀 안 했죠 우리.
십일 초야 에따비 형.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내가 보여줄게 망치각. 뭔지 이게.
이거 나노 이거 나노 자리야 주면은 진짜 돈 해줌.
오케이, 오케이.
얄로.
아니 망치의 호흡 보여줄게. 망치의 호흡 간다.
야 내가 왜 끌려?
아유 저 밥 벌어진 새끼 저거. 아유.
야, 가자, 가자, 가자. 망치의 호흡 보여줘.
기다려봐 망치의 호흡 간다. 망치의 호흡. 기다려 보여줄게. 망치의 호흡. 어? 망치의 호흡.
망치의 호흡! 어? 숨 존나 잘 쉬는데 뭐냐 이거? 석양의 호흡!
마 방벽의 호흡.
아, 씨발! Nice, nice, nice. 델루나 사고 쳤다, 사고 쳤다.
망치의 호흡.
자, 다시 해볼까.
돌진의 호흡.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렇게 열심히 해주면 뭐해요?
혼자서 기독교.
메이 공주님아, 메이님아.
에따비 형 사랑한다 말해 빨리.